아멘. 설교 제목 같이 해볼게요. 주의 말씀을 바라라. 한 번 더 합니다. 주의 말씀을 바라라. 아멘. 오늘 시편 130편은 시편 120편부터 134편까지 성전으로 올라가는 노래, 순례자의 노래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중에 11번째 시가 오늘 시편 130편입니다. 이 시편 130편은 나 자신과 또한 우리 민족, 이스라엘 민족의 죄를 회개하며 하나님의 구원과 응답이 충만하길 바라는 참회의 시입니다. 그리고 그 속에서 복음의 보편성, 즉 스스로, 인간 스스로 자신이 자신을 구원할 수 없다. 또 나 스스로 아무리 행위로 노력해도 구원에 이를 수 없다. 그것을 고백하며 하나님, 내 죄를 사유해 주십시오. 용서해 주십시오. 구원해 주십시오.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하는 요청이 두드러지는 시입니다. 오늘 시편 130편 같이 읽어보도록 할게요. 1절입니다. 여호와여, 내가 깊은 곳에서 주께 부르짖었나이다. 아멘. 이 깊은 곳, 심연인데요. 마음의 깊은 곳도 되고, 그 다음에 자신이 환난이 바다, 고난이 바다, 고통이 바다에 깊이 빠져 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부르짖는 겁니다. 이 미아마킴이라는 것은 원래는 바다 깊은 곳인데 이 세상의 바다 깊은 곳은 인간이 알 수가 있어요. 그런데 각 사람이 가지고 있는 마음속 깊은 곳에 심연이 있습니다. 거기에서 고통이 오는 거죠. 그런데 이 시인은 내가 깊은 곳에서 마음속 깊은 고통과 아픔이 출렁출렁하는 그곳에서, 내 숨이 막히는 곳에서, 내 눈이 붉어지고 내 하루하루의 삶이 참 기력이 다해 어지러워지는 그곳에서 여호와여, 내가 깊은 곳에서 주께 부르짖었나이다. 이렇게 고백해요. 케라티카인데요. 하나님, 나를 도와주십시오. 하나님의 도움을 바라는 것을 주께 부르짖었나이다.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우리도 나는 누가 도와줘야 돼요? 하나님이 도와주셔야 된다. 이게 딱 있어야 됩니다. 그냥 나는 부르짖고 기도합니다. 웁니다. 외칩니다. 그리고 큰 소리로 목이 터져라 부르짖습니다를 넘어서서 하나님, 주님이 나를 도와주십시오. 그래서 바디매오 소경이 예수님이 지나가신다는 소리를 들었을 때 분명하게 말하는 거예요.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우리가 기도하는 건 하나인데 뭐냐면 하나님 아버지 여호와여 나를 도와주십시오. 그래서 부르짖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도움을 청하는 것이 주께 부르짖는 것이다. 그래서 구원을 베푸실 여호와 이름을 꼭 부르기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뭐냐면 첫 번째는 내 인생에 구원을 베푸실 주님을 어떻게 해요? 불러야 된다는 거예요. 여호와여. 그리고 나를 도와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할 때에 당신의 백성에게 하나님은 반드시 구원과 복을 베풀어 주신다. 두 번째로요. 2절 읽어볼게요. 주여 내 소리를 들으시며 나의 부르짖는 소리에 귀를 기울이소서. 아멘. 반드시 내 기도는 어디까지 상달된다? 하나님의 은혜의 보좌 앞에 상달되고 하나님의 마음에 상달된다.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서 부르짖고 회개하는데요. 그 소리가 여호와께 상달될 것을 믿고 확신하며 기도한 거예요. 우리도 항상 기도 다 하고 돌아서서 아유 세상 사는 게 왜 이렇게 힘든지 몰라. 어이 갈수록 더 힘들어지네 하면은 이게 깨져버려요. 그런데 한결같이 이게 내 마음과 판단은 아 이거 보통 일이 아니야. 이 종도요 허리가 많이 아파 보니까 지금은 약간씩 벗어나고 있는데 많이 아파 보니까 아이고 보통 일이 아니다 하고 약해지는 거예요. 약해져. 그리고 기도하다가도 아, 이거 진짜 쉽지 않은데 아 이거 어떻게 하면 좋지 하고서 또 약해져요. 그런데 그러면서 주님 믿습니다, 믿습니다, 믿습니다 하고 내가 왜 이렇게 약해지지 하고 기도하면 어떻게 해요? 또 주님이 살 길을 열어주시고 치료의 회복의 길을 열어주시고 응답을 주시는 줄 믿습니다. 야 이거 디스크 터졌다는데 이게 어떻게 회복되나 하는데 디스크 터져도요 이렇게 하면 회복이 된대요. 할렐루야. 이렇게 하면은 아니 서울대에 유명한 교수가 있어요. 뭐 이렇게 하고 다니는. 그래서 무슨 운동을 해야 된다고 하는데 그 이름도 잊어버렸네요. 어쨌든 이렇게 피는 운동을 하면 이게 터진 디스크도 이렇게 채워진다는 거예요. 근데 그분이 2년 이상 예약을 해야 되거든요. 근데 그분이 뭐라고 하냐면 유튜브에 많이 올려놨으니 그거 보고 다 터진 디스크도 다 채워지니까 걱정 말고 회복돼서 나한테 오지 말고 나 한참 기다려야 되니 하십시오. 그런 서울대학교의 유명한 유튜브 아마 치면 서울대학교 척추 전문 교수 하면 나올 거예요 아마. 근데 그 사람도 이 사람이 자기가 많이 아파서 발견했다는데 터지고 찢어진 디스크도 이렇게 생각났다. 신전운동. 신전운동이라고 이렇게 피면 이게 치료가 된다는 거예요. 채워지고. 근데 그분의 신전운동보다 더 좋은 게 뭐예요? 예수 이름으로. 아버지 하나님, 주님 이름으로 마음껏 하나님을 영광 돌리고 세상을 주유하고 다스리며 주님 영광 감당하도록 도와주심 믿습니다. 하고 자꾸 확신. 2절은 확신이에요. 주여 내 소리를 들으시는 줄 믿습니다. 나의 부르짖는 소리에 귀를 기울여 주셨음을 믿습니다. 하는 확신의 기도입니다. 3절 같이 읽어볼게요. 여호와여 주께서 죄악을 지켜보실지인데 주여 누가 서리이까. 아멘. 이것은 무슨 얘기예요? 아니, 하나님이 쳐다보면 죄 없는 자가 누가 있냐? 하나님 앞에서 죄 없는 자는 아무도 없다. 주여 나도 내 죄를 용서해 주십시오. 그래서 내 죄를 씻어주시고 깨끗이 도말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그 고백을 가지고 어떻게 나가는 거예요? 4절로 나가는 거예요. 같이 4절 해볼게요. 그러나 사유하심이 주께 있음은 주를 경외하게 하심이니이다. 아멘. 하나님이 쳐다보면 누구도 죄가 없는 자가 없다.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죄악의 이 늪에서, 이 죄악의 상황에서 누가 나를 건져낼 수 있느냐? 그런데 창조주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하여 어떻게 우리의 죄를 사유하시고 용서해 주신다. 왜 용서해 주시냐? 나의 죄를 씻으신 분은 구주 예수님입니다. 내 죄를 용서하시고 나를 구원하실 분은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라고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응답을 사모하면 여호와 이름을 부르고요. 주께 부르짖고 확신하며 기도하되 제일 먼저 해야 될 게 뭐예요? 제일 기도응답이 많은 건 덮어놓고 예수님 제 죄를 용서하시고 우리 아들을 살려주십시오. 우리 딸을 살려주십시오. 우리 가정을 살려주십시오. 하는데 제일 기뻐해요. 사실은 저의 셋째 이모에게 성령이 임했어요. 그래서 집안들이 보통이 아닙니다. 우리 이모 집안들이 보통 분들이 아니에요. 그래서 이모는 문맹자입니다. 문맹자신데 어떻게 하냐면, 문맹자가 이거 쉽지 않잖아요. 교회 와서 찬송가 본다고 그 문맹을 떼기가 쉽지 않아요. 그래서 보통은 이 한글을 아예 모르면 누군가 기역, 니은, 디귿, 니은 안 가르쳐주면 아예 방법이 없습니다. 찬송가도 우물쭈물 우물쭈물 그냥 하게 되고요. 성경도 쉽지가 않죠. 그래서 우리도 지금 정미면으로 아들이 집을 구해서 이사 가신 우리 송정희 권사님, 권사님 왜 시골로 가려고 해요? 아, 아들이 집 사놔서 거기 가서 지켜야 돼요 하는데, 아, 연세 있으신데 왜 가셔요? 가지 마세요. 막 했는데 휙 가셨어요. 그런데 우리 권사님이 한글을 모르셔요. 아들들은 그렇게 돈을 만지며 사는데 한글을 모르셔서 늘 구역 예배도 안 드리시려고 하고 그냥 나는 목사님 됐어요 됐어요 그러셨거든요. 근데 우리 이모는요, 찬송가를 하나님 주님을 찬양하고 싶어요. 찬송가를 성령의 힘으로 통으로 외운 분이에요. 찬송가를. 그래서 젊을 때 과부가 되어서 그냥 밭을 그냥 얼마나 남의 밭을 매일고 애들 먹여 살리려고 농사를 짓는데 하루 종일 찬양하는 거예요. 근데 성령이 가르쳐줘서 옛날 성경을 그냥 찬송가를 통으로 다 해가지고 그 교회에서 부르는 찬송가들은 다 암송을 해가지고, 그 다음에 이 성경은 어떻게 하느냐? 성경을요, 새벽 기도 때 목사님 설교하잖아요. 아니 그러면 이 성경을 까막눈이잖아요. 근데 통으로 외워버려요. 통으로 외워서 우리 집에 오면은 목사님 예레미야 몇 장 몇 절 펴봐요 하고서 싹 말을 해요. 그리고 같이 읽어요. 그런 분이에요. 그래서 이 성령의 은혜 없으면 어떻게 된다고요? 무당하고 똑같아요. <laughs> 무당하고. 그러니까 어느 집에 <clears throat> 반지가 없어졌다, 도둑이 들었나, 아니면 길에 잃어버렸나 하면은 기도해 하시면은 알아. 뭐를요? 아, 이거는 집안 아들이 훔쳐간 거네. 누가 <laughs> 딸이게요 뭐 한 게 아니네. 아들이 집어갔네. 뭐 이런 거 다 하셔요. 근데 이 이모가 나는 하나님 안 믿었으면 그냥 무당처럼 얼마나 저거 했을까. 그런 이모님이세요. 그런데 이 이모님이 그렇게 신령할지라도 어느 날 우리 집에 왔어요. 아니 그런데 다 죽어가요. 근데 제가 아는 건 하나예요. <laughs> 뭐냐면 예수 이름으로 살아나라. 예수 이름으로 살아나라.
옛날에는요, 어르신들이 갑자기 죽으려고 돌아가시려고 하는 경우들이 있어요. 지금도 그렇지만 지금은 뭐 심장이나 여러 원인을 알지만 옛날에는 어우 숨 답답해 숨이 안 쉬어져 하는 경우들이 있잖아요. 근데 예수 이름으로 살아나라 하는데 제가 어렸을 때 기억을 해요. 20대에 초반에 기억을 하고 10대 때도 기억을 하는데 그 신령하고 은사가 많다는 이모가 와서 기도하면 뭐라고 하는 줄 아세요? 하나님이 저를 사랑하신대. 아, 하나님이 저를 사랑하시고 저는 신앙을 안 하려고 도망갈 생각만 하니까. 왜냐하면 저는 돈 벌어서 우리 집안 일으키고 그 다음에 돈 많이 내는 장로 돼서 교회를 세우고 그러려고 했거든요. 아, 왜냐하면 원래는 목회하고 싶은 마음이 아주 강한데 꽉 차 있는데 아, 목회의 길이 고생이 만만치 않아 보이는 거예요. 그리고 집안을 보면 아, 다른 걸로 성공하고 싶은 마음이 들어서 어떻게든 신학을 안 하고 도망가려고 하잖아요. 그 이모가 얘기를 하는 거예요. 막 와리바리 와리바리 하고 막 방언을 막 하면서 너 신학 안 하면 하나님이 쓸데없어서 너는 성령으로 머리부터 발끝까지 쌓았으니 네가 하나님 일 안 한다면 필요 없으니까 너 데려가신다고 하신다. 막 그런 얘기 하시고 그랬어요. 근데 놀라운 건요, 이 이모가 가끔 오셔가지고 기도를 하면 놀라운 얘기를 하시는데 뭐라고 하시느냐? 제가 중3 때도요, 하나님이 저를 사랑하신대. 와, 하나님이 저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모른대요. 그 중3 때면 16세 아닙니까? 아, 좀 더 커서 18세, 19세, 23세 하나님이 저를 사랑하신대. 아, 근데 왜 제가 이 얘기를 하냐면 자랑하려고 하는 게 아니에요. 오늘 그걸 얘기하고 싶은 거예요. 뭐를 얘기하냐면 이 시인이 하나님이 죄를 찾으시면 누구에게도 죄가 덕지덕지 묻어있다 그거예요. 근데 4절에 용서하시고 사유하시고 참으로 우리를 깨끗하게 하시는 것이 주님께 있다는 거예요. 주님을 경외하게 하십니다. 저는요, 목회하면서 진짜 은사 많다는 분들을 많이 만났어요. 근데 한결같은 게 뭐냐면, 저에게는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있대요.
아니 근데 제가 왜 웃음이 나오냐면 하나란 말이에요. 저는 뭐밖에 없었는데요. 저는 밤낮 하나님 아버지 저를 용서해 주세요. 저는 죄인 괴수입니다. 저는 이 죄도 있고 이 죄도 있는데 이렇게 태산 같은 죄를 예수 보혈의 피로 용서해 주십시오. 제가 제일 많이 한 기도는 다른 기도가 아니에요. 하나님 아버지, 저 같은 죄인을 예수 보혈로 씻어 주십시오. 믿습니다. 주님 저를 용서해 주십시오. 그리고 말씀 안에 살고 성령 안에 살고 주님 뜻 안에 살게 도와주십시오. 계속 그 기도밖에 안 했거든요. 그런데 회개밖에 안 하고 하나님 나 같은 죄인 용서해 주셔서 주님 뜻 안에 서게 해 주십시오 하는데 세상의 모든 은사 있다는 은사자들과 제가 믿음이 세 보이는 사람들이 뭐라고 하냐면 저희 이모를 비롯해서 하나님이 저를 기뻐하시고 아니 세상으로 치면 뭐 최고로 칠 정도로 좋아하신다는 거예요. 아니 저는 의아한 거예요. 왜냐하면 달변도 아니고 아니 막 세상에 유명한 목사님들과 같지도 않고 또 막 소나무 뿌리 뽑는다는 기도원 바도 아니고 그저 밤낮 눈 뜨면 성경 보고 예수님 저를 용서해 주세요. 저 같은 죄인을 정말 죽어마땅한 저 같은 죄인을 용서해 주세요. 용서해 주세요. 하나님 뜻 안에 살도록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하는데 제일 기뻐하신대요. 할렐루야. 그래서 오늘 말씀드리는 거예요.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며 주님 내 죄를 용서해 주신 줄 믿습니다. 나를 도와서 이 심연의 고통에서 건져 주신 줄 믿습니다 하면서 우리의 기도가 뭐냐면 나를 용서해 주신 주님, 우리 아들 딸을 용서해 주시고 열어주십시오. 우리 교회를 용서하시고 열어주십시오. 자꾸 기도하면요, 응답의 길은 저는 그거밖에 없다고 생각해요. 가장 빠른 응답의 길은 뭐냐면 아버지 나를 용서하시고 치료해 주십시오. 나를 용서해 주셔서 우리 교회 부흥되게 하시고 우리 가정이 나를 용서해 주셔서 잘되게 해 주십시오. 나를 용서하사 우리 아들 딸이 살게 해 주십시오. 열어주십시오 한다면 반드시 주님은 용서하시고 기도에 응답해 주신다. 5절입니다. 같이 읽어볼게요. 나 곧 내 영혼은 여호와를 기다리며 나는 주의 말씀을 바라는도다. 아멘. 나 곧 내 영혼은 여호와를 기다립니다. 뭐를요? 확신을 가지고 응답을 기다립니다. 주의 말씀 한마디면 바로 우리 아들, 딸 삽니다. 내가 삽니다. 우리 가정 살고 우리 교회 삽니다. 우리 나라와 민족이 삽니다. 그 확신을 가지고 기다린다는 거예요. 6절 같이 보세요.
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림보다 내 영혼이 주를 더 기다리나니. 이거는 안타까워서 기다리는 게 아니에요. 아, 진짜 막 미치고 팔딱 뛰겠네 하며 기다리는 게 아니에요. 확신을 가지고 아버지, 아버지 믿습니다. 주님이 뜻이 있고 응답이 있음을 믿습니다. 어서 어서 구원하여 주옵소서. 나는 확신하고 믿고 소망 안에서 기다리오니 주여 역사하옵소서. 파수꾼이 기다리는, 밤새 기다리는 아침은 와요, 안 와요? 와요. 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림보다 저는 하나님은 응답하시는 하나님을 믿고 기다립니다. 꼭 도와주십시오. 기도는 뭐예요? 같이 해보세요. 기도는 응답이다. 기도는 응답이다. 아멘. 응답을 사모하고 이미 온 줄 믿고 확신하며 기다리면 반드시 역사가 일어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참으로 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림보다 더 내가 기다립니다. 그 고백 속에 세움받아요. 우리 이모가 어느 정도냐면요, 어느 날 제가 23살 때인데 저희 집 이 따르릉 하는 그 전화가 왔어요. 그래서 전화 딱 받았더니 이모가 기도하는데 기도하면서 뭐라고 하냐면, 아, 지금 그 너희 그 매형이 있잖아. 매형이 땅 거래하려고 하는데 그거 하나님이 하지 말라고 하시는데, 그래요 이모? 하고 제가 전화했어요. 매형, 아, 지금 혹시 땅 거래 하시려고 해요? 그거 안 했으면 좋겠는데 했더니 저희 매형이 뭐라고 하냐면, 나하고 중마고우인데 이 친구한테 인감도장하고 우리 땅하고 그거 산하고 그거 다 팔으라고 주었어. 그런데 좋은 땅하고 바꿔준대. 아, 그래가지고 아, 매형 그거 빨리 하지 말라는데 하지 마세요 했거든요. 아, 걱정 없어. 진짜 중마고우야. 그리고 이물 없이 지내는 진짜 친한 친구야. 도장하고 그 부동산하고 다 주었어. 그거 하지 말라니까. 에이, 걱정이 고마운데 괜찮아. 아이, 나중에요, 매형에 그 바다고 산하고 그거 다 하고 저 좋은 데하고 바꿨다고 했는데, 누님하고 매형하고 그 바꾼 데 가보니까 밀물일 땐 바닷속에 있고 썰물일 때는 그 땅이 보여. 지금도 갖고 있어요, 그걸.
그러니 뭐예요. 근데 이 종이 왜 이런 얘기예요? 하나님은 회개하고 주님 나를 용서하셔서 그 은혜로 살게 하십시오 하는 사람의 기도를 제일 기뻐하신다. 그래서 이 시인은 자기가 깊은 곳에서 기도하고 부르짖는 거예요. 주여 나를 용서하시고 나를 살리소서. 그리고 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림보다 나는 주님의 생명과 구원과 응답을 더 기다립니다. 그 고백을 한다는 거죠. 그 다음에 7절입니다. 다 왔어요. 이스라엘아 여호와를 바랄지어다. 이건 뭐냐면 내가 회개하고 내가 응답을 사모하듯이 이스라엘 온 백성아 너희도 여호와를 바라라. 할렐루야. 여호와께서는 헤세드 인자하심과 풍성함 페두투. 아, 이거 좀 어려워서 발음이 안 되네. 페두투예요. 이 페두투는 뭐냐면 구원하심이 풍성하다는 거예요. 헤세드는 하나님의 사랑, 인자하심이 많고, 이 사랑은 무슨 사랑이면 언약을 맺은 사랑입니다. 기분에 따라 변하지 않아요. 부부의 사랑, 또 청춘 남녀의 사랑은 뭐예요? 나 너 사랑해. 그런데 화났어, 삐쳤어. 그러면 변하죠. 확 변해가지고 하고 생각해봐야겠어, 결혼을. 나를 이렇게 대해? 그게 감정적인 사랑인 거예요. 아, 그런데 하나님의 헤세드 사랑은 변치 않아요. 왜냐하면 언약을 맺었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 조금 너 마음에 안 들어, 나에게서 지금 죄를 짓고 엉터리짓 하고 있어 해도 끊을래야 끊을 수 없는 사랑이 헤세드 사랑이고요. 이 페두투라는 이 풍성한 속량은 하나님의 구원은 풍성하셔서 영혼만 구원하시는 게 아니고 그 주님을 깊이 기도하면 어떻게 해요? 이야, 하나님이 오늘 내 먹을 양식도 주시고 내 앞길도 지켜주시고 우리 자녀 자손의 앞길도 또 사망의 골짜기에서 건져내셔서 아니, 도저히 살 수 없는 것 같았는데 또 열어주시고 또 세워주시고 응답하시는도다. 그 축복 역사가 나타나기 원합니다. 8절 마지막이에요. 그가 이스라엘을 그의 모든 죄악에서 속량하시리로다. 아멘. 확신이에요. 내 죄를 용서하신 주님이 이스라엘도 속량하신다. 그래서 오늘 꼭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구원을 베푸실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며 기도하시기 원합니다. 그리고 확신을 가지고 기다리면 반드시 구원이 임하는 줄 믿습니다. 그 축복이 우리 교회와 가정, 삶의 현장에 충만하고 무엇보다 자녀 자손들 앞길에 충만한 저와 여러분 되시길 꼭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구원은 풍성하셔요. 근데 안 들으면 소용없는 거예요.
전화했는데 매형한테 전화, 아니 땅 지금 거래하시려고 해. 그거 하지 말라고 하는데 여러 번 간곡히 부탁했지만은 걱정 마 하고서 나중에 저한테 걱정 마, 내 진짜 친구야 했는데, 가니까 물이 빠지면 나타나고 물이 들어오면 바닷속에 있는 땅과 그 친구가 맞바꿔쳐서 그 친구는 어때요? 연락이 안 돼요. 중마고가 <laughs> 연락이 안 돼요. 매형 땅 다 가지고 잘 살고 연락이 안 된다. 그런데 하나님은 항상 기회를 주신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는 잊지 말고 하나님의 구속을 바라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길 꼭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꼭 확신을 가지고 아버지 나의 죄를 용서하시고 우리 아들, 딸을 살리소서. 나의 죄를 용서하시어 우리 가정이 살고, 나의 죄를 용서하시어 우리 교회가 살고, 나의 죄를 용서하여 나라와 민족이 살게 하옵소서. 반드시 하나님 응답하신다는 거 분명히 믿고 오늘 실천해보는 일남선교와 우리 교회 되어 응답이 많고 구원이 많고 영광이 많은 우리 일남선교와 우리 교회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나이다. 아멘.
목사님의 설교 말씀.